여러분, 저희 채널 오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는 가수 이찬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이찬원 뉴스티비 채널입니다. 어제 임영웅의 어머니가 서울에 오셔서 탑식스를 위해 많은 음식을 만들어주셨다. 임영웅의 어머니도 특제 잡채를 만들어 이찬원에게 보냈다. 그런데 이찬원이 잡채를 먹고 오늘 아침 깨어나자 이찬원의 피부가 갑자기 빨개졌다. 이찬원은 그 이유를 몰라서 무서워했다. 그런 다음 이찬원은 매니저에게 연락하여 확인을 위해 피부과 병원으로 갔다. 의사는 이찬원의 피부가 곤충의 소변과 접촉하여 알레르기가 있다고 말했다. 이찬원이 아마 어제 오후 공원에 갔는데 우연히 특정 곤충이나 새의 소변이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켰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의사는 이것이 경미한 알레르기이므로 약을 복용하는데 이 일밖에 걸리지 않고 정상으로 돌아올 것이라고 말했다. 요즘에는 이찬원과 같은 비슷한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이 많이 있다. 이 문제는 그리 심각한 문제는 아니지만 공원과 같이 나무가 많은 곳에 갈 때는 이찬원이 조심해야 한다. 심각한 문제 아니라서 이찬원은 오늘 서울 콘서트에서 정상으로 참여할 수 있다. 가수 임영웅의 그대라는 사치 열창 영상이 네이버티비 탑 백 일 위를 기록했다. 이일 오후 기준 네이버티비 사랑의 콜센타 채널에 공개된 그대라는 사치 영웅 노래 망설이는 생각은 사치라는 제목의 영상은 네이버티비 탑 백 차트 일 위를 차지했다. 재생수도 십만 뷰에 육박하며 좋아요 역시 일만 칠천 개 이상을 받았다. 이 영상은 지난 일 일 방송된 사랑의 콜센타 육십이 회에서 임영웅이 선보인 무대. 이날 방송에는 탑식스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과 함께 보컬의 신 성시경 거미가 출연해 천상의 콘서트를 방불케 하는 노래 대결로 안방극장에 귀호강을 선사했다. 임영웅은 한동근의 그대라는 사치를 선곡해 구십구 점을 받았다. 감미로운 목소리와 감성장인 다운 무대 매너로 모두를 감탄하게 했다. 그대라는 사치 영상 외에도 임영웅과 거미의 듀엣, 임영웅의 우린 제법 잘 어울려요 가창 영상이 각각 육 위, 구 위에 랭크돼 임영웅의 화제성을 입증했다. 이날 방송은 닐슨 코리아 기준 전국 시청률 십이 점 오 퍼센트, 분당 최고 시청률은 십사 점 이 퍼센트까지 치솟으며 동시간대 시청률 일 위를 기록했다. 임영웅의 이 같은 독보적 인기는 팬클럽 영웅시대의 무한한 지지와 사랑이 바탕이 됐다. 임영웅과 영웅시대는 유튜브 등 에스엔에스, 공식 팬카페 등을 통해 활발하게 소통하며 긴말하고 끈끈한 관계를 이어가고 있다. 이를 증명하듯 이천십일 년 십이월 이일 개설된 임영웅의 공식 유튜브 채널인 임영웅에 업로드되는 영상은 연일 조회수를 경신해가고 있다. 임영웅의 일상, 커버곡, 무대 영상 등이 게시되는 공식 채널에는 현재 오백 개가 넘는 영상이 있으며 누적 조회수는 구억 뷰를 넘겼다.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